자, 오늘, 어, 주식은 두 종목을 매매를 했어요. 지금 이번 달 매매를 조금, 어, 덜 한다, 덜 한다 그러면서도 벌써 종목은 한 여섯 종, 아, 예, 죄송합니다. 여덟 종목 정도 매매를 했네요. 오늘 매도한 첫 번째 종목은 덕산 테코피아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어제, 어, 종가 전에 매수를 해서 종가에 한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상승해서 마무리가 되고 오늘 매도가는 한 삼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를 했어요. 사실 한 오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를 할까 하다가, 어, 사 퍼센트 구간에서 매물대 맞는 거 보고 바로 매도가를 변경을 했습니다. 이게 전고점을 갱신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조금만 턱턱 걸리는 강도, 어, 강도가 턱턱 걸리는 느낌이 나게 되면 그대로 밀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바로 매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짧은 구간이긴 한데 어제, 어, 수익분 잡아놓은 거 삼 퍼센트에다가 오늘 고가 지금 한 삼 점 구칠 퍼센트 정도, 한 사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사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제가 실제 매도한 가격대는, 어, 삼 퍼센트 구간, 그래서 총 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제가 원래 당일 종가 매매다 보니까 하루에 한 종목 정도를 매매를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한 종목 더 했어요. 동국산업이라는 종목이고요. 어제 매수한 게 아니라 오늘 종가에 매수를 하게 됩니다. 종가에 매수를 하게 되는데 종가 매수 후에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져요. 한 칠칠육공 정도? 요 정도 매수, 어, 매수를 했는데 시간 외에서 한 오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를 하게 돼요. 제가 매도한 가격대가 팔천백십 원 구간대, 한 요 정도 됩니다. 한 요 정도 되는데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팔천백십 원인데 실제 매도된 가격대는 여기 팔천백이십 원, 이 매도를 걸어놓은 가격대가 팔천백이십, 어, 팔천백십 원인데 여기 팔천백십 원에 매도가 됐어요. 시간의 거래상의 가장 고점에서, 어, 매도가 됐죠. 어, 운이 좋게도 제가 이번 달에 한 여덟 종목 정도 매매를 했는데 뭐 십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계속 수익이 나고 있어요. 수익이 나는데 가장 높은, 어, 아, 죄송합니다. 한 절반 정도는 시간 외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시간 외로 매매를 하고 있고 그 매매 중에 그 절반 정도가 가장 고점에, 어, 아, 절반 더 되겠네요. 한 세네 종목, 아, 네 종목, 세 종목 정도가, 어, 가장 고가의 매도가 됐어요. 상한가 혹은 잠깐 찍고 올라가는 그 고가의 매도가 됐는데, 뭐 물론 다음날 내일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오 퍼센트 이상 상승 구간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스트레스 없이, 어, 스트레스 없이 내일, 어, 마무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일 종가에 또 종목이 들어갈 건데, 여튼 지금 이번 달 한 뭐 명절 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여덟 종목 정도, 그래서 아직 열흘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좀 부지런히 해서 될 수 있으면 한 열다섯 종목에서 스무 종목 정도를 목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음, 분발해서 진입을 하도록 하고요. 어, 이 두 종목 다 매수한 근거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음, 매수 근거는, 그리고 매도 근거는, 대수, 매도 근거는 조금 디테일한 부분이 있지만 매수 근거는 여러분들한테 대부분, 어, 공개를 해드리는 편이에요. 지금 이 종목 역시 제가 항상 설명드리지만 볼린저 밴드 상단을 몸통의 중심선이, 어, 중심선이 벗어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워낙 과열권이잖아요. 사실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은 진입하기가 굉장히 껄끄럽습니다. 일 차 파동 나오고 이 차 파동, 지금 이제 삼 파동 나올 차례인데 삼 파동 구간에서 눌림목이 형성이 되더라도 이게 만약에 삼 파동이라면 여기 이 구간 칠천 원 구간은, 어, 찍, 여기 고점 한두 고가 정도는 찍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러면 고가 형성이 조금 낮게 되는데 여기 이 구간에서 이렇게 좀 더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 이 구간까지 가다가 한 번 파동이 나올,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음, 좀 과열권이긴 하지만 진입할 만은 하다. 그리고, 어, 봉의 형태, 보조지표의 상태는, 어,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진입 후에 지금 바로 시간외에서 매도가 됐고요. 지금 오늘 종가는 이 점 칠 퍼센트 종가인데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사이에서 지금 매도를 한 거예요. 그리고 한 종목 더 있었죠. 아까 덕산 테코피아는, 어, 이 종목 역시 워낙 과열권이에요. 지금 이전에, 지금 이전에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올라온 종목이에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진입 자체가 굉장히, 어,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볼린저 밴드 그 상단을 몸통의 중심, 그리고 윗꼬리도 짧아요. 윗꼬리도 짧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어, 여기 위에 지금 분기, 분기 내에, 어, 매물대가 없잖아요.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턱턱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바로 매도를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눌렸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데 아직 이 추세가 완전 끝난 건 아니에요. 끝난 건 아닌데, 어, 마무리가 되고 하락 A, B, C 파동으로 마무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음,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어, 우리가 지금, 음, 어제 <laughs> 제가, 어, 그 코인 관련 이야기를 해드렸더니 조금 불편하셨나 봐요. 불편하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 저도 이제 제 매매를 하고 프로젝트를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코인 관련 이야기는 조금 자제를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뭐 백 퍼센트, 어, 증거를 대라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실 그 우리 그 멤버십 이전부터 계속 하셨던 그 단톡방에 계신 분들은 알아요. 그 단톡방에 이제 뭐 계속 하고 있냐, 지금까지는 해드렸는데 앞으로 모르겠어요. 지금, 어, 제가 어제 일곱 번, 어, 여섯 번째, 일곱 번, 어, 여섯 번째 매매에서 처음으로 손절을 했어요. 처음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손절을 했는데, 그 전에 한 삼십 퍼센트 구간에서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절반 구간이 남아 있었는데, 아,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종목은, 어, 이렇게 내려가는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수익을 냈던 종목이에요. 굉장히 짧은 구간인 것 같잖아요. 그런데, 어, 이 구간 열 배 구간만 쓰더라도 한 삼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는 구간이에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한, 어, 삼십 퍼센트 구간에서 수익 매도를 했죠. 수익 매도하고, 어, 매도 실현, 아, 조금 윗구간에서 매도를 했는데 이 이후에 이렇게 쭉 상승을 해서 이렇게 내려갈 때 여기서 또 숏포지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만큼 내려가요. 이만큼 내려가는데 여기서도, 어, 저는 열다섯 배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열다섯 배 진입을 하니까 여기서 이만큼 내려갔는데 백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와요. 뭐 물론 비중 크게 들어간 건 아니지만 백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와서 여기서 올라올 때, 올라올 때 절반 정도 매도를 하고, 지금 여기 이 구간에 지금 평단가가 한 요 정도 돼요. 삼 점 사구, 삼 점 사 몇이었죠? 삼 점, 아, 죄송합니다. 삼 점 삼구칠, 한 요 정도 돼요. 평단가가 한 요 정도 되는데 추가 매수 구간이 여기였어요. 추가 매수 구간이 여기였고, 여기서 추가 매수가 되고 손절선을 워낙 짧게 저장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바로 찍고 내려갈 때 손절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쭉 하락이 나왔죠. 뭐 물론 여기서 손절선 찍고 바로 다시 재진입을 하게 돼요. 재진입을 해서 여기 이 구간, 어, 한 삼십 퍼센트 구간 수익 실현 마무리가 돼요. 삼십 퍼센트, 십오, 십오 배, 열 배, 십오 배로 들어갔기 때문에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와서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손절을 한 부분도, 어, 전부 다 어, 수익을 내고, 여기 밑에 있는 부분도 보전을 하고 여기 조금 더 수익 내고 마무리가 돼요. 가장 짧게 수익 내고 마무리가 된 종목인데 여튼 뭐 그렇습니다. 이 종목 이런 식으로 매매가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제가, 어, 매매했던 다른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면 이 종목이에요. 우마라는 종목인데, 어, 전부 다 알트코인이에요. 알트코인을 제가 원래 숏포지션 잘 진입을 안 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이렇게 이거는 코인이다 보니까 주식과는 패턴이 조금 달라요. 주식과는 조금 패턴이 다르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쭉 하락을 했잖아요. 제가 진입하는 구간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구간에서 진입을 해요. 여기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해서 이렇게 쭉 상승을 합니다. 최초에는 상승을 했어요. 상승을 하고 수, 어, 수익 구간이 여기 이 구간까지 갔던 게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왔던 것 같아요. 한 육십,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수익 실현 절반 익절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쭉 내려와서 절반 익절 못하고 지금 보시게 되면 한 이, 삼 일 정도 돼요. 그래서 원래 전저점 여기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이 전 저점 구간에서 손절을 준비를 했는데 전저점 찍자마자 손절이 나가서 여기서 바로 재매수를 하게 돼요. 동량.
풀 포지션으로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동량을 바로 매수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반등 구간이 나오는 구간에서 간혹 이렇게 전저점을 깨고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구간의 변곡점에 매물대들이 많기 때문에, 스탑 로스를 많이 잡아놓기 때문에 억지로 터트리고 가는 거예요. 그걸 알기 때문에 다시 재진입을 한 거고요. 만약에 하락 추세로 완벽하게 넘어가는 경우에는 이 밑꼬리로 이렇게 뚫고 바로 올라가지 않고 몸통이 이미 치고 넘어가요. 그래서 여기서 진입한 이후에 이렇게 쭉 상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한 중간 부분에서 수익 실현하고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한 제 배율 기준으로 하면 제가 어 공지드렸던 그 단톡방에 공지드렸던 배율 기준으로 하면 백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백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만타라는 종목도 이 점 칠, 이 점 칠, 이 점 육, 아 죄송합니다. 이 점, 추가 매수한 구간이 이 점 오구였으니까 이 점 오구, 이 점, 어, 이 점 오구 평단가가 이 점 육 전후 구간 됐던 것 같아요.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 구간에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이 구간, 이 구간 여기서 지금 전부 다 매도를 했는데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난 이만큼의 이 짧은 구간인 것 같잖아요. 이거 한 시간 봉이에요, 여러분들. 한 시간 봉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만큼 열 배 기준으로 하게 되면 저는 열다섯 배, 스무 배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게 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거의 꼭지 구간에 매도를 했어요. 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매도한 구간은 지금 진입 대비 한 백 퍼센트가 되겠죠. 열 배 기준으로 하게 되면. 근데 알트 같은 경우에는 스무 배 이상 잘 안 쓰기 때문에 제가 열다섯 배, 스무 배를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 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반익하고 좀 윗구간에서 마무리하다 보니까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하고 마무리가 됐는데, 어, 이런 구간들은, 어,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찾아낼 수 있어요. 찾아내는 방법은 많습니다. 찾아내는 방법은 많은데 실제로 제가 그 이전에, 이전에는 굉장히 짧게 짧게 매매하는 횟수도 굉장히 많고, 어, 이런 식으로 우상향 그래프를 그려가다가 한 번씩, 어, 멘탈이 급격하게 무너지는 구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드 다 갈려먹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고, 또 이렇게 잘 하다가 그 제가 목표한 구간 그 부근에서 손절이 좀 크게 나는 경우에는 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어제 그 손절했을 때에도 사실 손절을 풀고 좀 더 가도 되는데, 어, 그 손절 풀기 전에 이미 수익 구간이 백 퍼센트 구간까지 왔는데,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단톡방에 공개하는 매매다 보니까 아, 여러분들한테 좀 수익을 그냥 좀 더 도움이 되드리게 하고 싶어서 어, 좀 더 길게 봤던 것 같아요. 이게 매도가는, 매도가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가야 되는데, 음, 그런 점이, 어, 아, 이렇게 하는 게 쉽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했던 것 같아요. 어제 새벽에 정말 생각이 많았는데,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이런 식의 종목들을 계속 또 찾아 나가야 돼요. 제가 뭐 모든 종목에 기다렸다가 이렇게 딱 들어가고 이러는 게 아니라 저도 종목을 검색하고 계속 찾습니다. 계속 찾기 때문에 저한테 적합한 종목이 나오게 되면 진입하고 수익 내고 마무리되고, 지금 일단은 제가 변경된 병, 방식은 전부 다 수익 실현을 했어요. 전부 다 수익 실현을 하는데, 어, 조금 고무적인 게 대부분의 종목, 어, 수익률 평균이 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예요. 수익률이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손절을 하게 됐으면, 손절을 하게 됐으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비중을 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언저리로, 어, 매매를 하게 됐을 때, 어, 실질 수익률은 사십 퍼센트로 하게 되면 한 수익 한번 날 때마다 한 삼십 퍼센트 전후 수익 구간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손절을 하게 되면 한 사에서 십 퍼센트 미만이라는 거죠. 전체 시드 대비 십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이 방식을, 어, 지금도, 어, 그 비트코인 그 단타로 오 분봉에서 한 십오 분봉 정도로 매매하는 방식을 지금도 사용을 해요. 사용을 하는데 오히려 매매 횟수는 줄어들고 수수료도 적게, 적게 나가고, 어, 수익률은 좋고 손익비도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 어, 벼랑 끝에, 벼랑 끝에 선 마음으로 이제 그 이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게 맞는 것 같다라고 판단이 돼서 이제 제 매매를 이 방식으로 이제 할까 해요. 그리고 지금까지, 어, 구간들을 통계를 내봤을 때 손절 비율이 십 퍼센트가 안 돼요. 한 작년 지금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에는 한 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 손절 비율이. 그래도 백 종목, 어, 매매하면 네 종목은 손절을 해요. 네 종목 정도는. 미니멈, 어, 수익률, 수익률 구간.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 수익 구간으로 봤을 때 한 네 종목 정도는 손절을 한다는 거예요. 백 종목을 했을 때. 그러니까 무적은 아니에요. 무적은 아닌데 이게 시드 백 퍼센트로 들어가게 되면 이 구십육 번 잘하고 있다가 이 네 번 때문에 시드가 날아가는 경우가 제가, 저는 경험을 해봤잖아요. 저는 경험을 해봤고 고배도 써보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방식을, 어, 조금, 음, 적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종목들도 여러분들한테 어, 매매하는 실시간으로 공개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매매하는 방식은 어, 이 종목을 어떻게 선택을 했고 매매하는 방식들은 사실 전체 채널에 이야기해드려도 돼요. 얘기해드려도 되는데 뭐 별 내용이 없기 때문에, 뭐 물론 디테일한 내용들은 아, 그, 아, 아닙니다. <laughs> 이게 어, 지금 어제도 그 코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역시, 역시나, 역시나 지금 그 주식 멤버십 하는 것처럼, 어, 멤버십 하는 것처럼 멤버십을 좀 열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실제 제가 하고 있는 매매, 매매를, 어, 멤버십으로 열기가 조금 힘, 어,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쉽진 않을, 불가한 건 아닌데, 제가 그 멤버십을 열고 제 개인 매매를 하다 보면 제 주관적인 판단이 자꾸 개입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익 내야 되니까, 그래서 매매 타점이 좀 길어지거나 손절이 짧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혹은 반대로 매매 타점이 길어지다가 수익 나는 구간을 시-, 어, 수익 실현을 못하고 오히려 손절도 길어지다가 손절이 커지는 경우, 그런 경우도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후자에 해, 해당이 되겠죠. 뭐 물론 손절은 짧긴 했지만 수익 실현을 조금, 어, 수익 타점을 좀 길게 잡다 보니까 수익 실현이 제대로 안 되고, 원래 절반 익전이, 익절이 제, 어, 요즘, 음, 제 기준이 됐는데, 절반 익절하는 게 어제 백 퍼센트 수익 구간이면 원래 사실 한 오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구간이면 절반 익절을 무조건 합니다. 그 최소 수익 구간에 도달을 하면 절반 정도 수익 실현을 하는데, 어제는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길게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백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구간으로 확 줄고, 절반 포지션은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손절을 했다가 다시 삼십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다라는 거. 뭐 어제 내용은 그래요. 여튼. 그래서 어, 그냥 모르겠어요. 이가, 음, 종목을 고르는 방식, 제가, 어, 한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오는 종목을 골라내는 방식은, 음, 어, 일부 강의 과정으로 해서 멤버십으로 할 수는 있는데, 제 실시간 매매는 지금 얼마 전에는 그 멤버십 채널에, 어, 공개를 하는 매매를 했었잖아요. 그 심리적인 부분을 조금 비교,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멤버십을 열지 좀 고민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게 그 종목을 고르는 그 디테일한 방식은 사실 여러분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야기하는 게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 조금 제가 멤버십을 열더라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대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안 하셨으면 좋겠고, 어, 그냥 기본적인 내용들은 제가 그 전체 채널에 풀어드릴 수 있으면 풀어드릴 테니까 막 너무 막 그렇게 막 대단한 뭐 막 필살기인 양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초보분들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코인 부분에서는 초보였어요. 지금 이제 한 삼 년, 이 년 정도 굴르다 보니까, 그리고 청산도 굉장히 많이 당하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다 보니까 어, 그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가 아니라 저번 엊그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약간 깨우치는 그 단계에 도달을 했, 한 것뿐이지 아직 깨우친 건 아니에요. 약간 비슷한 정도? 그 정도. 그 정도일 뿐인 거지. 여러분들께서는 굳이 하실 필요 없어요. 하지 마세요. 제가 어, 몇 분 뭐 부탁을 드려서 개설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그분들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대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물론 몇 가지는 있을 수는 있겠죠. 몇 가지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전체 채널 백 퍼센트, 어, 될 수 있으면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뭐 일 퍼센트가 대단한 게 아니라 그 일 퍼센트 부분들은 대부분 호가가 겹치는 구간들, 그런 구간들을 좀 피하기 위해서 조금 더 러프하게, 그러니까 여기 이 구간에 진입을 할 수 있지만 요만큼 정도 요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만큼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잖아요. 요렇게. 자, 다시, 다시 설명드릴게요. 요 정도에서 진입할 수 있다는 예를 들면 요 정도에서 진입할 수 있는 거를 한 요 정도 요렇게 러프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는 있어요. 숏 포지션으로 예를 들었을 때, 뭐 물론 여기서 뭐 롱 포지션 들어가면 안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거 한 시간 봉, 뭐 네 시간 봉, 여덟 시간 봉 기준으로, 그리고 저배율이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덜 받아요. 저배율이기 때문에 뭐 다섯 배, 열 배, 열다섯 배 이렇게 쓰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스트레스가 받지 않습니다. 기다리면 오르거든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지금 벌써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대, 어, 뭐 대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한 제가, 어, 뭐 네 시간 정도 주저리 주저리 한다라면, 진짜 실상 내용을 첨가한다라면 한 오 분? 오 분 정도의 내용이 뭐 조금 달라질 수 있는 내용도, 뭐 물론, 뭐 물론 <laughs> 이게, 아, 비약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물론 그래 똑같지는 않겠죠. 다르겠죠. 다르긴 하겠지만 그냥 말을 하, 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냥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하더라, 개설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굳이 돈 벌어가면서 제가 될 수 있는, 될 수 있으면, 어, 전체 채널에 공개해드리고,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이 그냥 제가 그, 만약에 멤버십을 개설을 하면 그 추가되는 부분들은 제가 한 통계들의 집합인 뿐인 거지, 여러분들께서 제가 하는 방향을 이야기해드리면 여러분들이 통계 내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비용을 지불하고 볼 수는 있어요. 볼 수는 있고 제가 하는 매매를 볼 수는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제가 하는 그 실시간 매매는 어 조금 될 수 있으면 좀 지양하고 하는 방법 위주로 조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지. 여튼 뭐 그렇습니다. 좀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하지 마시라는 거. <laughs> 이해되시죠? 제가 왜 이렇게 <laughs> 이야기 드린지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조금만 부지런하면 돼요. 이거 뭐 게으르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건데 그것마저 귀찮다 싶으면 볼 수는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도 충분히 찾아낼 수 있는 부분들인 거고 뭐 대단한 게 아니라는 거. 그래서 오늘도 지금 음 내일 내일은 오늘 지금 두 종목 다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했기 때문에 내일은 진입할 어, 매도할 종목이 없고, 오늘은 이제 조금 부지런히 이제 다음 이제 매매 들어갈 종목을 이제 좀 찾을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어제 조금 훑어보다가 좀 잠들었는데 어, 지금 현재 매매는 어, 아침에 여기 이 구간에서 숏포지션 들어가서 한번 수익 내고 지금 마무리하고 난 이후에 지금 진입한 종목은 없어요. 진입한 종목은 없고, 어, 계속 일단은 일단 오늘 찾아보고 어, 마무리를 해야 돼요. 여기 이 구간도 이만큼 들어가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돼요. 구십 퍼센트. 배율이 지금 제가 조금 세서 세게 들어가서 그랬는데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수익 마무리가 됐고, 이제 슬슬 시드를 이제 늘릴 겁니다. 제가 그, 아니, 오늘 얘기가 너무 길어졌으니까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오늘 편안한 밤 되시고요. 저녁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